안녕하세요, 이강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해 통계 및 재해 코스트 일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재해의 발생 형태에 따른 분류 중 단순 연쇄형에 속하는 것은? 단, 동그라미는 재해 발생의 각종 요소를 나타냄.
이 문제는 이천십이 년, 십사 년, 십칠 년, 이십 년, 이십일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빈번하게 출제되는 문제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단순 연쇄형에 속하는 것은 일 번 그림은 단순 자극형이죠. 이 번 그림은 단순 연쇄형이죠. 그렇죠? 삼 번 그림은 복합 연쇄형이죠. 사 번 그림은 복합형이죠. 복합형은 그림의 형태가 약간씩 다를 수도 있죠. 그렇죠?
재해 손실 비용에 있어 직접 손실 비용이 아닌 것은 일. 요양급여, 이. 장해급여, 삼. 상병보상연금, 사. 생산중단 손실비용.
이 문제는 이천십 년, 십오 년, 십칠 년, 십구 년, 이십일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어미 문제이며 빈번하게 출제되는 유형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직접 손실 비용이 아닌 것은 사 번 생산 중단 손실 비용은 간접 비용이죠. 그렇죠?
산업재해보상보험법령상 명시된 보험급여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일. 장례비, 이. 요양급여, 삼. 휴업급여, 사. 생산손실급여.
보험급여의 종류가 아닌 것은 사 번 생산 손실은 간접 비용이죠. 그렇죠?
하인리히의 재해손실비 평가 방식에서 간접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요양급여, 이. 시설복구비, 삼. 교육훈련비, 사. 생산손실비.
평가 방식에서 간접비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번 요양급여는 직접비죠. 그렇죠?
다음 중 하인리히의 재해손실비 평가 방식에 있어서 간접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사망 시 장의비용, 이. 신규 직원 섭외비용, 삼. 재해로 인한 본인의 시간손실 비용, 사. 시설복구로 소비된 재산손실 비용.
이 문제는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십칠 년도에 두 번씩이나 출제된 문제로 빈번하게 출제되는 문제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간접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사망시 장례 비용은 직접비죠. 그렇죠?
다음 중 재해의 손실비용 산정에 있어 간접손실비에 해당하는 것은 일. 장의비, 이. 직업재활급여, 삼. 상병보상연금, 사. 신규 인력 채용부담금.
간접비용에 해당하는 것은 장의비, 직업재활급여, 상병보상연금은 직접비이지만 사 번 신규 인력 채용 부담금은 간접비죠? 그렇죠?
하인리히의 재해 코스트 산정 방식에서 간접 비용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일. 유족에게 지불된 보상 비용, 이. 시설의 복구에 소비된 시간 손실 비용, 삼. 사기, 의욕 저하로 인한 생산 손실 비용, 사. 기계, 재료 등의 파손에 따른 재산 손실 비용.
간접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유족에게 지불된 보상비용은 직접비죠? 그렇죠?
다음 중 재해 손실 비용에 있어 직접 손실 비용에 해당하는 것은 일. 상병보상연금, 이. 설비손실 보상급여, 삼. 매출손실 보상급여, 사. 신규 채용 지원급여.
직접 손실 비용에 해당하는 것은 설비 손실 보상급여, 매출 손실 보상급여, 신규 채용 지원급여는 간접비이지만 일 번 상병보상연금은 직접비죠? 그렇죠?
다음 중 하인리히의 재해 코스트 산정 방법에서 직접 손실비와 간접 손실비의 비율로 옳은 것은? 단, 비율은 직접 손실비 대 간접 손실비로 표현한다.
이 문제는 이천십이 년 이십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어미 문제이며 빈번하게 출제되는 유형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간접 손실비의 비율로 옳은 것은 이 번 하인리의 재해손실비용은 직접비 대 간접비는 일 대 사죠? 그렇죠?
전년도 A건설 기업의 재해 발생으로 인한 산업재해 보상보험금의 보상비용이 오천만 원이었다. 하인리히 방식을 적용하여 재해손실 비용을 산정할 경우 총 재해손실 비용은 얼마이겠는가?
총 재해 손실 비용은 하인리히 방식에서 재해 손실 비용은 직접비 일, 간접비 사의 비율로 계산하죠. 따라서 총 손실액은 직접비와 간접비의 합이므로 보상 비용이 오천만 원이므로 직접비, 간접비는 직접비의 네 배가 되겠죠? 따라서 오천만 더하기 이억 계산하면 이억 오천만. 정답은 이 번 이억 오천만 원이죠.
어떤 사업장에서 산업재해로 인한 생산손실, 시간손실 등의 간접손실비로 지출한 금액이 사억 원이었다고 한다. 이 사업장의 총 재해 코스트는 얼마로 추정되는가? 단, 하인리히의 재해 코스트 산정 방식을 따른다.
총 재해 코스트는 하인리히 방식에 의한 직접비와 간접비의 비율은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직접비 일, 간접비 사의 비율로 총 손실액은 직접비와 간접비의 합이죠? 문제에서 간접 손실 비용이 사억이므로 직접비는 간접비의 사분의 일, 따라서 사억 나누기 사는 일억 원. 총 손실액은 직접비 일억 원 플러스 간접비 사억 원 계산하면 총 오억 원이죠? 정답은 일 번 오억 원. 재해 손실비의 평가 방식 중 시몬즈 방식에서 비보험 코스트에 반영되는 항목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휴업상해 건수, 이. 통원상해 건수, 삼. 응급조치 건수, 사. 무손실사고 건수.
어떤 사업장에서 산업재해로 인한 생산손실, 시간손실 등의 간접 손실비로 지출한 금액이 사억 원이었다고 한다. 이 사업장의 총 재해 코스트는 얼마로 추정되는가? 단, 하인리히의 재해 코스트 산정 방식을 따른다.
이 문제는 이천십육 년, 이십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어미 문제이며 빈번하게 출제되는 유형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비보험 코스트에 반영되는 항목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사 번 무손실 사고 건수죠. 무상해 사고와 혼돈하기 쉬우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시몬즈의 재해 코스트 계산 방식 중 비보험 코스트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사망재해 건수, 이. 통원상해 건수, 삼. 응급조치 건수, 사. 무상해 사고 건수.
이 문제는 이천십 년, 십사 년, 십육 년, 십팔 년, 이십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빈번하게 출제되는 문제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비보험 코스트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사망재해 건수는 보험 코스트죠? 그렇죠?
재해 손실비의 평가 방식 중 시몬즈 방식에서 비보험 코스트에 반영되는 장해 정도의 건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휴업상해, 이. 통원상해, 삼. 응급조치, 사. 무손실사고.
비보험 코스트에 반영되는 장애 정도의 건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번 무손실 사고는 보험 코스트나 비보험 코스트에는 해당하지 않죠? 비보험 코스트 무상해 사고와 혼돈하기 쉬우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재해 코스트 계산 방식에 있어 시몬즈법을 사용할 경우 비보험 코스트의 항목으로 틀린 사항은 단 A, B, C, D는 장해 정도별 비보험 코스트의 평균치를 의미한다.
비보험 코스트 항목으로 틀린 것은 사 번 D 곱하기 중상해 건수가 아니라 무상해 사고 건수죠? 그렇죠?
시몬즈 방식으로 재해 코스트를 산정할 때 재해의 분류와 설명의 연결로 옳은 것은 일. 무상해 사고, 이십 달러 미만의 재산 손실이 발생한 사고. 이. 휴업상해, 영구 전 노동 불능. 삼. 응급조치 상해, 일시 전 노동 불능. 사. 통원상해, 일시 일부 노동 불능.
재해의 분류와 설명의 연결로 옳은 것은 무상해 사고는 의료조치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경미한 상해죠. 휴업상해는 영구 부분 노동불능, 일시 전 노동불능이죠. 응급조치 상해는 응급조치 이십 달러 미만의 손실 또는 여덟 시간 미만의 휴업 의료조치 상해죠. 정답은 사 번. 통원상해는 일시 일부 노동불능이죠. 그렇죠?
재해 손실비의 평가 방식 중 시몬즈 방식에서 재해의 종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무상해 사고는 의료 조치를 필요로 하지 않는 상해 사고를 말한다. 이. 휴업상해는 영구 일부 노동 불능 및 일시 전 노동 불능 상해를 말한다. 삼. 응급조치 상해는 응급조치 또는 여덟 시간 이상의 휴업 의료조치 상해를 말한다. 사. 통원상해는 일시 일부 노동 불능 및 의사의 통원 조치를 요하는 상해를 말한다.
이 문제는 이천십삼 년, 십육 년, 십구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빈번하게 출제되는 문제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재해의 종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응급조치 상해는 응급조치 이십 달러 미만의 손실 또는 여덟 시간 미만의 휴업 의료조치 상해죠. 그렇죠?
다음 중 아이엘오에서 구분한 산업재해의 상해 정도별 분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사망, 이. 중상해, 삼. 영구 전 노동 불능 상해, 사. 일시 일부 노동 불능 상해.
상해 정도별 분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망, 영구 전 노동 불능 상해, 일시 일부 노동 불능 상해는 산업재해의 상해 정도이지만 이 번 중상해는 상해 정도별 분류에는 해당하지 않죠. 그렇죠?
연평균 근로자 수가 사백 명인 사업장에서 연간 두 건의 재해로 인하여 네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였다. 근로자가 일일 여덟 시간씩 연간 삼백 일을 근무하였을 때 이 사업장의 연천인율은?
연천인율을 구하는 문제죠. 연천인율 구하는 공식은 연평균 근로자 수분의 연재해자 수 곱하기 천. 근로자 수가 사백 명, 사백분의 연간 두 건의 재해로 네 명의 사상자가 발생, 네 명 곱하기 천 계산하면 십. 정답은 사 번 십이죠? 연간 두 건의 재해, 일 일 여덟 시간씩 연간 삼백 일 근무는 함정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A 사업장의 도수율이 십오 점 오일 때 연천인율은 얼마인가?
연천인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도수율이 주어졌을 때 연천인율은 도수율 곱하기 이 점 사, 도수율이 십오 점 오이므로 십오 점 오 곱하기 이 점 사 계산하면 삼십칠 점 이. 정답은 이 번 삼십칠 점 이죠.
산업재해의 발생 빈도를 나타내는 것으로 연간 총 근로시간 합계 백만 시간당 재해 발생 건수에 해당하는 것은?
근로시간 백만 시간당 재해 발생 건수는 도수율을 구하는 공식이죠. 연근로 총시간수분의 연간 재해 발생 건수 곱하기 십의 육 승. 정답은 일 번 도수율이죠.
근로자 백오십 명이 작업하는 공장에서 오십 건의 재해가 발생했고 총 근로손실일수가 백이십일 일 때의 도수율은 약 얼마인가? 단, 하루 여덟 시간씩 연간 삼백 일을 근무한다.
도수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도수율은 연근로 총시간수분의 연간 재해 발생 건수 곱하기 십의 육 승. 연근로 총시간수는 근로자 백오십 명, 백오십 곱하기 하루 여덟 시간, 팔 곱하기 연간 삼백 일 근무, 삼백 분의 공장에서 오십 건의 재해가 발생, 오십 곱하기 십의 육 승 계산하면 백삼십팔 점 구. 정답은 삼 번 백삼십팔 점 구죠. 근로손실일수 백이십 일은 함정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장의 연 근로시간수가 구십오만 시간이고 이 기간 중에 발생한 재해 건수가 열두 건, 근로손실일수가 이백삼 일이었을 때 이 사업장의 도수율은 약 얼마인가?
도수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도수율은 연근로 총시간수 분의 연간 재해 발생 건수 곱하기 십의 육 승이죠. 연근로시간수 구십오만 시간, 구십오만 분의 재해 건수 열두 건, 십이 곱하기 십의 육 승 계산하면 십이 점 육삼. 정답은 이 번 십이 점 육삼이죠. 근로손실일수 이백삼 일은 함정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백 인의 상시 근로자가 근무하는 A 사업장에서 일 년간 이십오 건의 재해로 인하여 이십 명의 재해자가 발생하였다면 이 사업장의 도수율은 약 얼마인가? 단, 근로자는 일일 여덟 시간씩 연간 이백팔십 일을 근무한다.
도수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도수율은 연근로 총시간수분의 연간 재해 발생 건수 곱하기 십의 육승이죠. 연근로 총시간수는 상시 근로자 오백 인 오백 곱하기 일 일 여덟 시간 근무 팔 곱하기 연간 이백팔십 일 근무 이백팔십 분의 일 년간 스물다섯 건의 재해 발생 이십오 곱하기 십의 육승 계산하면 이십이 점 삼이. 정답은 사 번 이십이 점 삼이죠. 이십 명의 재해자 수는 함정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도수율이 이십오인 사업장의 연간 재해 발생 건수는 몇 건인가? 단, 이 사업장의 당해 연도 총 근로시간은 팔만 시간이다.
재해 발생 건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도수율이 주어졌을 때 연간 재해 발생 건수는 십의 육승분의 도수율 곱하기 연근로 총시간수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십의 육승분의 도수율 이십오, 이십오 곱하기 총 근로시간 팔만 시간, 팔만 계산하면 두 건. 정답은 이 번 두 건이죠.
연평균 상시 근로자 수가 오백 명인 사업장에서 서른여섯 건의 재해가 발생한 경우 근로자 한 사람이 사업장에서 평생 근무할 경우 근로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재해는 몇 건으로 추정되는가? 단, 근로자는 평생 사십 년을 근무하며 평생 잔업시간은 사천 시간이고 일일 여덟 시간씩 연간 삼백 일을 근무한다.
환산 도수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환산 도수율은 평생 근로시간 십만 시간일 때 도수율 곱하기 영 점 일, 평생 근로시간 십이만 시간일 때 도수율 곱하기 영 점 일이. 문제에서 도수율과 평생 근로시간을 구해야겠죠? 도수율은 연근로 총시간 수분의 연간 재해 발생 건수 곱하기 십의 육승. 상시 근로자 수 오백 명, 오백 곱하기 일 일 여덟 시간 근무 팔 곱하기 연간 삼백 일 근무 삼백 분의 사업장에서 서른여섯 건의 재해 발생 삼십육 곱하기 십의 육승 계산하면 삼십. 평생 근로시간은 근로자 평생 사십 년 근무 사십 곱하기 일 일 여덟 시간 근무 팔 곱하기 연간 삼백 일 근무 삼백 플러스 잔업시간 사천 시간 계산하면 십만 시간이죠. 십만 시간일 때 환산 도수율은 도수율 나누기 십, 곱하기 영 점 일하고 같죠? 도수율은 삼십이므로 삼십 나누기 십은 계산하면 삼. 정답은 이 번 세 건이죠.
도수율이 십 인 건설 현장에서 근로자가 평생 동안 근무할 경우 약 몇 건의 재해가 발생하겠는가? 단 평생 동안의 근로시간은 일 인당 팔만 시간으로 가정한다.
환산 도수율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한 사람의 평생 근무 시간이 십만 시간일 때 환산 도수율은 도수율 나누기 십으로 도수율이 십일 때 환산 도수율은 십 나누기 십 계산하면 일. 이 문제에서는 평생 근로시간이 십만 시간이 아니라 일 인당 팔만 시간이므로 비율로 계산하면 환산 도수율 일일 때 십만 시간은 X일 때 팔만 시간, 비례식의 내항과 외항의 곱은 같으므로 십만 곱하기 X는 일 곱하기 팔만, 계산하면 X는 십만 분의 일 곱하기 팔만, 계산하면 영 점 팔 건이죠. 정답은 이 번 영 점 팔이죠.
다음 시간에는 재해 통계 및 재해 코스트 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